요트를 타야 된다. 야, 환상. 지중해 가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지중해보다 낫다.
여기 고래 왜 이게 냄새가 나냐면 락스에 담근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지도는 호랑이형의 코는 백두산, 꼬리는 호미등 천하의 명당이라고. 왜 상생의 손이라 하면은 서로 도와가면서 살자는 의미.
네. 아, 야, 여기가 진짜네. 구독자 여러분, 장생포는 게임이 안 됩니다. 역시 구룡포예요. 역시 내가 그랬잖아, 오면서 용이 9마리인데 게임이 안 돼. 그럼.
오늘 여기 왜 오셨죠?
여기가 이제 그 장생포하고 포항의 구룡포가 우리나라 근대 포경 역사의 양대 산맥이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 흔적도 좀 찾아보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와인을 하는 소믈리에잖아요. 고래고기에 그 와인을 한번 마리아주 해보고, 아마 국내 최초 와인과 고래고기의 어떤 마리아주. 근데 내가 최초라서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떠한 음식과도 와인을 마리아주 한다. 이게 우리 컨셉이잖아요. 마리아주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영어로 말하면 marriage잖아요. Marriage. 이게 결혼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음식과 와인이 결합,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그 와인을 술로 보지 않아요. 와인을 오히려 음식으로 봐. 그래서 프랑스 같은 나라에서는 그 와인의 주세가 없어요. 음식하고 똑같이 봐. 그래서 항상 음식을 먹을 때 와인을 같이 먹어요. 그런 게 있고, 그래서 그 음식에 있어서 떨어져서는 안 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한국에서 하고 싶은 거는 또 이렇게 한식, 특별히 오늘은 이제 고래고기잖아요. 아, 이건 한국에서도 처음 시도해 보는 거니까 기대가 정말 커요.
여기가 동백이 차리는 거예요.
동백서점. 이것도 적산가옥이잖아요. 그죠?
여기 안쪽이 근데 문이 안으로 들어가지고 여기가 장사했던데 TV 보셨다니까 알잖아.
그렇죠. 네, 여기 있어.
오셔가지고 처음이래요.
아,
고래란 그런 자체가 처음이고, 고래는 보통 이렇게 일식집에 조금 나오는 돌고래 이렇게 드시다 보니까 냄새 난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냄새가 나고, 근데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저한테 물어봤어요.
돌고래가 좀 냄새가 심하다 그러더라. 밍크에 비해서. 예.
스태프분들하고 여기 고래 왜 이게 냄새가 나냐면, 그러니까 제가 장난친다고 락스에 담근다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참 웃었어요. 이 자체가 밍크고래 자체도 선도가 좋고 냄새 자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밍크고래라는 이유가, 일본 사람 냄새에 엄청 민감한데 밍크고래 자체가 고래 중에서 제일 냄새가 안 나고 제일 부드러워요.
어,
근데 사장님, 원래는 이제 일제시대에는 지금 멸종돼버린 귀신고래를 원래 제일 많이 잡았다면서.
귀신고래는 그러니까 동해안이 이제 온난화돼가지고 이렇게 근데 전에 같은 경우는 원래 귀신고래 이게 우리나라 토종고래예요.
네. 네.
보통 이게 고래가 보통 수심 1500m에서 먹이 활동하는데 더 밑에 수심 1800m에서 이렇게 놀고 잘 안 보여요.
네. 근데 그거를 일본 사람들이 거의 말살을 해버려요. 지금 거의 없다면서요, 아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지금 그게 지금은 사할린이나 러시아 쪽에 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자꾸 자기 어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수산청에서 귀신고래 여기 예.
그 천연기념물로 하고 발견만 해도 1,000만 원을 준다면서요.
500만 원.
500만, 아, 뉴스에는 1,000만 원, 그새 또 500만 원 깐 거야?
네. 아니 사진만 찍으면 500만 원.
아, 아예 발견하고 뭐 알리면 또 1,000만 원 주는 거예요?
예, 예, 예.
사진 찍으면 500만 원이고.
예.
야, 우리 당분간 여기 좀 텐트 좀 치자. <laughs> 오늘 배 타고 한번 나가기로 했는데 거기 가갖고 좀 한번 오늘 찾아보자. 오늘 배 좀.
여기가 여염의 노동자 여옥이 여기 보면 이렇게.
여자 주인공이거든. 여기 나온다. 여기 동자. 당대 진짜 채시라 씨랑 그 박상원 씨 뭐 이런 분들.
박상원 씨, 최재성.
아, 최재성이 그때 당대 진짜 우리나라를 들었다 놨다 했던 분들이야, 이분들이. 아, 여명 눈동자가 있네. 들었다 놨다 했던.
여기는 우는 높은 사람이 살았던.
딱 봐도 그러잖아요.
예.
사이즈가 지금 나와. 요거는 좀 손을 댔네.
이렇게 보면 요 안에는 들어갈 수 있는 거.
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 10시부터잖아요. 지금 10시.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예?
저기 사장님 잠깐 바닥만 좀 찍.
여기 촬영이에요, 어머니.
우리 촬영 왔어요. 예, 예.
응. 요 안에 들어가면 2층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예. 지금은 2020년이잖아요, 감독님. 1920년으로 점프하면 정확히 100년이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100년의 그 시간의 그 갭이 있는데, 근데 느낌은 그냥 크게 나는 왜 이러지? 크게 다른 것 같지 않고 그냥 그날에 100년 전에 그날을 나는 그냥 호흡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역사를 좋아하는지 몰라도 그냥 이렇게 이런 거를 그냥 나는 유지하자는 그런 주의자거든요. 문화적인 거는 좀 놔두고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벌써 100년이 넘으면 그건 거의 문화재라고 봐야 되거든. 난 이런 게 너무 좋아. 어떠세요? 나는 어렸을 때 이거 적산 가옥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댁도 기와집에 살았거든요. 근데 약간 일본풍의 기와집에 살았던 것 같아. 그 유리는 이렇게 꼽아져 있었거든. 그러니까 낯설지가 않네 나는.
조선시대에 아주 유명한 풍수지리학자 격암 남사고 선생님이 우리나라 지도는 호랑이형의 코는 백두산 꼬리는 호미등 천하의 명당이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명당에 오셨어요. 섬 빼고 일출이 제일 빠른 곳 어디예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 저 독도.
아니요, 섬 빼고 그랬어요 제가.
아, 섬 빼고. 나 이걸 보니까 호떡이 생각난다. 초고추장에 호떡을 한번 찍어 먹고 싶은데. 나 이게 일부러 지금 웃자고 멘트 날.
이거는 진짜 구름이 없을 때 찍을 수 있는 사진. 구름이 없을 때가 잘 없어요. 근데 이건 구름이 많죠. 하지만 멋지죠?
야, 손에.
이건 제가 찍어서 자랑하려고요.
진짜요?
진짜요?
아, 진짜 안내훈님 이거.
보세요. 2012년 11월 일본에 바다에 하나 있고 육지에 하나 있어요.
아, 프로인데? 이 순간을 기다렸단 말이야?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그래, 이 섬 이름이 상생의 섬이에요.
양손 이렇게 상생.
상생.
왜 상생의 섬이라 하면은 바다에서 해를 받아서 육지로 던지는 돈, 서로 도와가면서 살자는 의미.
네. 아.
근데 좁게는 포항, 더 넓게는 우리나라, 더 넓게는 5대양 6대주.
야, 구독자 여러분, 장생포는 게임이 안 됩니다. 역시 구룡포예요. 역시 내가 그랬잖아, 오면서 용이 9마리인데 게임이 안, 그럼 장생포는 게임이 안 돼.
여기 구룡포 맞습니다.
아, 거기는 보니까 2류야, 2류. 여기가 1류네. 아, 역시 구룡포야.
예. 그러니까 어떻게 흠뻑 받으시고 근심 걱정은 저 호미곶에 가시면은
아.
전기 받는 곳이 따로 있습니다.
버리시면.
호미곶에.
아니, 나는 벌써 여기 왔는데도 오늘 우리가 새벽부터이라 잠 많이 못 잤잖아요.
예.
예.
근데 정신 바짝 들어.
그쵸?
아, 기를 좀 내가 받은 것 같아요. 아, 저는 원래 와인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별로 걱정을 안 해요.
그럼 다시 받으러 오시면 됩니다. 예.
인생을 살면서. 와인 한 잔 마시면 세상 비심이 없어.
와인 한 잔 마시고 이쪽으로 오시면 기분이 훨씬 up되고 좋죠?
예. 이따 고래고기집에서 내가 한 잔 하려고 그랬잖아.
아, 좋겠습니다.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서 이제 배가 들어오고 나오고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돈 많은 사람들이 다 여기에서 이렇게 다
아, 어, 멋있어.
야, 여기가 진짜네. 아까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기서 이제 배 자체가 이렇게 다 들어올 수 있게끔.
야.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지날 거예요.
우와.
아니, 사장님 원래 여기 이제 포경선도 있었을 거 아니야, 옛날에.
그렇죠.
예?
포기세 저쪽에.
아, 저쪽에 포경선이 있었어요?
그렇죠.
고래 기념관을. 아, 나 이게 아까 장생포는 치면 나와요. 고래 기념관 이런 데가.
고래 박물관 있어.
예, 박물관도 있고.
근데
왜 여기는 없냐고.
거기에 고래 박물관에 이빨하고 이런 건 다 제 거예요.
<laughs> 그래요?
여기 보면 미염식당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왜 사장님 거기다 갖다 놔? 여기다가 뭘 만들어야지.
아니 근데 나라에서 해달라는데 안 해줄 수가 없잖아요.
예?
나라에서 하라면 안 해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여기 포항시에도 사장님이 좀 이야기를 해서 우리 요런 데도 하나 만들 수 있잖아요. 땅 많이 남는구만, 여기 위에. 소나무 옆으로 하나 만들면 되겠네.
예산이 없다고.
예?
예산이 없대.
아유.
이게 이렇게 필구하고 이렇게 살던 집.
예, 아, 필구.
그러니까 필구 요 안에서 살았잖아요.
아,
내가 또 우리 어머님이 주인공인데 딱 멋있다. 여기가 야트데이잖아요. 포항에 요트를 띄워가지고 관광을 할 수 있는 요트 정박장이에요. 와인앤 쿡투비를 위해서 여기 그 선장님께서 지금 고래를 잡으러 지금 한번 가고, 낭만호에서 또 스파클링 와인도 하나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포항의 동해바다를 우리가 그림 같은 씬 한번 만들어. 자, 가시죠.
유럽에서 와인을 공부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때 내가 직접 다 내 발로 찾아다니면서 와이너리 몇 곳, 이탈리아에 있는 시칠리아까지, 저 북부 베네토, 뭐 에밀리아 로마냐, 풀리아, 시칠리아 다 찾아다니고 만나고 그다음에 처음에는 뭐 술을 좋아했지만 술에 대한 공부라기보다는 솔직히 먹고 즐기기 위해서 간 거지. 그래서 포도밭도 직접 가서 포도를 만져보고 포도가 가을에 익었을 때 따서 먹어보기도 하고 양조되는 것도 한번 보기도 하고.
구독자들에게 여기 오면은 해야 할 거.
아까 우리 뭐 해봤지만 구룡포에 가면 근대 거리 있잖아요. 일제시대에 그 일본 사람들이 살던 카페라고 아까 탈 해가지고 정말 좋은 장소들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좀 와서 보시고 그 옛날 신사터 자리에 올라가셔가지고 구룡포 바다를 한번 내려가 보시고 여기 오셔가지고 요트데이에서 요트 한번 타고 바닷가, 이게 뭐 연인들끼리 와도 낭만적일 것 같고 친구들끼리 와도 좋을 것 같고. 이게 지금 오픈을 하는데 가지고 오는 동안 좀 흔들었잖아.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laughs> 바람에 날린다. 스파클링 와인을 따르는 팁, 저번에 삼척에서도 알려드렸지만 여러 차례에 걸쳐서 따른다. 와, 향이요. 와, 복숭아 향 같은 과일 향이 여기서 따랐는데 바람에 밀려가지고 여기까지 온다. 와, 사과 익은 향 있잖아요. 잘 익은 사과 그 잘랐을 때 나는 향, 사과 향이 나네. 와. 그 다음에 야생화향, 야생화향도 나오고, 와. 단향 있잖아요. 단꽃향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 아, 사과향, 무슨 사과 주스 향이 많이 나는데? 와, 진짜 concentration이라고 그러는데, 집중이라고 그러는데, 입에 한 모금 들어갔을 때 그 집중도가요, 입안에 얼마나 진한지 꽉 뭉쳐서 여운이 사라지질 않아요. 와, 이게 이제 그 방식이 가장 훌륭한 방식, méthode classique라고 해가지고 샹파누아즈 방식인데요. 프랑스 샹파뉴 지방, 그러니까 영어로는 샴페인이죠. 샴페인 지방에서 만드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병 안에서 2차 발효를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기포가 올라오고 지금까지 스파클링 와인을 만드는 방식 중에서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좋은 스파클링 와인을 만드는 방법이죠. 이 방법이요. 와우, 판타스틱하네요. 포도 품종은 슈냉 블랑하고 샤르도네가 섞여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앙주 소미리, 특히 소미르 지방인데 루아르강 상류에서 중류를 거쳐 하류로 나갈 때 중류 지방에서 나오는 그 강 아래쪽에서 나오는 그러한 스파클링 와인이거든요. 와, 너무 좋은데? 단향이 입안에서 와.
지금 요트 막 타고 오셨어요?
아, 요트 타고 왔는데 고래는 못 봤네.
뭐, 고래 못 보셨어요?
귀신 고래는 1,000만 원 보려고 눈이 빠져라고 봤는데 고래는 못 보고 스파클링 와인만 한 잔 했습니다. 아주 맛있게. 아, 너무 좋았어요.
어떻게 분위기는?
아, 환상적이었어요. 내가 진짜 요트데이 있잖아요. 구독자 여러분, 포항에 오시면 뭐다? 요트데이에 와서 요트를 타야 된다. 야, 환상. 지중해 가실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지중해보다 낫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구독자 여러분?